이번 영상은 살림템 언박싱입니다. 다이슨 V8, 크란즐, 로아스 면도기, 가습기 청소솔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다이슨 V8 무선청소기 실버레드 모델을 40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집안 청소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업소청소, 이제 걱정 끝. 크란즐 K-2195TST 고압 세척기로 쾌적함을 더하세요. 190바 강력 세척력과 원터치 신형 바닥 청소 기능으로 더욱 쉽고 빠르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로아스 2인치 1 스팀 청소기 LTE-S600 화이트. 뛰어난 가성비로 깨끗함을 선물합니다. 69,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도루코 페이스 3D 모션파워 면도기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위한 특별한 기회 11% 할인된 41,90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47,510원 대비 훌륭한 혜택. 1위입니다. LG 정품 가습기 청소솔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호흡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